미셸 기라르동은 1938년에 프랑스 리옹에서 태어난 프랑스의 여배우였습니다. 그녀는 지역 음악원에서 연기를 공부한 후 20세가 되던 해에 프랑스에서 가장 사진 잘 받는 소녀라는 주제로 열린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이후 화보 촬영을 시작했고 유명 잡지 보그와 마리클레르의 표지 모델로 활동하며 짧은 모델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녀는 또한 1956년 루이스 부뉴엘 감독의 영화 애련의 장미에서 농아 미녀 역을 맡아 작지만 눈에 띄는 배역을 맡았습니다. 그녀는 곧 프랑스 유명 감독들의 영화를 포함한 여러 영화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1958년 루이 말 감독의 영화 연인들의 출연으로 유명해진 그녀에게 파라마운트사는 1962년 아프리카 모험 영화 하타리에서 존 웨인의 상대역인 탄자니아 사냥터 주인 역을 제안했습니다. 이 작품에서의 연기로 더욱 유명해진 그녀는 처음으로 에릭 로메르 감독의 1962년 영화 사자 자리의 주연으로 발탁되었습니다. 당시 이 영화는 상업적 성공은 거두지 못했지만 그녀의 연기는 호평을 받았고 그녀는 할리우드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파라마운트 영화사와 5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1962년 몽소빵집, 1963년 포르투갈 휴가, 1963년 스카라무슈의 모험, 1964년 멋진 뻐꾸기, 1964년 결혼의 해부학, 장 마크와 함께한 나의 나날 등 여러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1967년 텔레비전 시리즈 에어로너츠의 첫 번째 시즌에 출연했는데 이 시리즈의 성공은 그녀에게 매우 높은 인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녀는 영화 연인들 촬영장에서 처음 만난 스페인 귀족이자 가끔 배우로 활동하는 호세 루이스 데 빌랄롱가와 연애를 시작했는데 호세는 당시 기혼자였지만 두 사람은 1960년대 대부분을 함께 살았습니다. 1972년 호세와 헤어졌고 영화 출연도 하지 않던 그녀는 1975년 리옹에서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36세에 사망했습니다.